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일 일 코스트코와 트레이더스를 모두 방문해봤는데요. 오랜만에 방문했더니 역시나 위스키 가격이 이전 대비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. 이전에는 가격이 정말 좋아서 항상 추천드리던 제품이 지금은 가격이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서 추천드리기가 어렵게 된 제품부터 오히려 삼십 퍼센트 이상 저렴해져서 추천드릴 만한 제품도 있었는데요. 특히나 이마트 트레이더스는 쓱데이 행사를 시작하면서 가격 변동이 정말 많았습니다. 자, 그럼 과연 코스트코와 트레이더스에서 어떤 위스키를 구매하면 좋을지 총 여덟 가지 위스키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물론 추천드리는 위스키가 코스트코와 트레이더스 두 곳 모두 판매할 경우 각각의 가격을 알려드릴게요. 참고로 추천드리는 순서는 칠백 밀리리터 기준으로 환산했을 때의 가격 순이고요. 추천드리는 정도는 별점으로 알려드릴게요. 마지막에는 두 곳에서 판매 중인 전체 위스키 가격 정보도 알려드릴 테니까요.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. 그럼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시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위스키는 에반 윌리엄스 보틀인본드 십이 주년 에디션입니다. 기존 에반 윌리엄스 블랙이 워낙 가성비가 좋은 버번이라 이 에반 윌리엄스 보틀인본드는 가성비보다는 맛에 조금 더 신경 쓴 제품인데요. 그만큼 도수도 이 블랙 대비 칠 퍼센트 높은 오십 도로 생산된 제품입니다. 이번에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쓱데이 행사로 기존 사만 삼천구백팔십 원에서 무려 만 사천 원 할인된 이만 구천구백팔십 원에 판매하고 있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이상 할인되다 보니까 칠백 밀리리터로 환산 시 이만 구백팔십육 원으로 기존 에반 윌리엄스 블랙보다도 저렴한데요. 중요한 건 가격표를 보니까 십일월 삼 일까지만 해당 가격으로 판매되는 것 같더라고요. 이 영상 보시면 바로 달려가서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위스키는 제임슨 블렌디드 아이리시 위스키입니다. 제임슨은 얼마 전 업로드한 이 흑백 위스키에서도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죠. neat로 마셔도 하이볼로 마셔도 어디 하나 흠잡을 곳 없이 훌륭한 가성비 끝판왕 위스키입니다. 다만 코스트코에선 이만 칠천사백구십 원이라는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 중이라 강력 추천드리지만 트레이더스에선 코스트코 대비 무려 삼십 퍼센트 가까이 비싼 삼만 오천사백팔십 원에 판매되고 있으니까요. 이 제임슨은 코스트코에서만 구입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세 번째는 하트브라더스 싱글몰트 스카치 위스키입니다. 가성비 피트 위스키로 정말 유명하죠. 라프로익의 원액을 사용한다고 알려져 있지만 실제 이 라프로익 십 년과 비교해보면 솔직히 풍미가 조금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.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라프로익 십 년의 풍미 중에는 양호실의 소독약 같은 향도 포함되어 있는데요. 이게 호불호가 심해서 오히려 이 양냄새가 적은 이 하트브라더스를 더 좋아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. 게다가 알코올 도수도 오십 도로 상대적으로 고도수이면서 가격도 사만 오천구백팔십 원이라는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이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으로 강력한 피트 위스키를 찾으시는 분들께 항상 추천드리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.
참고로 이번에 트레이더스를 가보니까 퓨어 스콧 미드나이트 피트라는 신상 위스키가 출시돼서 이렇게 하나 사와봤는데요. 제품명에 피트가 들어갔으니까 피트를 사용했다는 말이겠죠. 사만 구천구백팔십 원으로 이 하트브라더스랑 가격도 비슷해서 당장 내일 이 하트브라더스와 비교 시음 해볼 테니까요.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네 번째는 와일드 터키 레어브리드 버번 위스키입니다. 자, 일단 이 와일드 터키 레어브리드는 barrel proof 제품이기 때문에 백십육 점 팔 proof, 오십팔 점 사 도라는 고도수를 자랑합니다. 그만큼 진득한 바닐라 캐러멜의 캐릭터를 보여주는데요. 실제 마셔보면 도수에 비해서는 알코올이 그렇게 강하게 느껴지지 않아서 향과 맛에 더욱 집중할 수 있습니다. 현재 트레이더스에서 칠백오십 밀리리터 제품을 잔 세트로 칠만 구천팔백 원에 판매하고 있었는데요. 개인적으로 십만 원 아래에서 가장 맛있는 버번 위스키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추천드리는 위스키입니다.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는 워낙 유명한 제품이니까 간단하게 가격 위주로 알려드릴게요. 바로 발베니 십이 년 더블우드와 맥켈란 십이 년 더블 캐스크입니다. 두 제품 모두 이제는 코스트코나 트레이더스에 재고가 넉넉하네요. 향과 맛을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발베니는 달콤한 꿀 같은 느낌의 고소한 견과류의 피니시가 인상적이고요. 이 맥켈란은 건포도, 건자두의 찐덕하고 달콤한 향이 인상적인데요. 두 제품 모두 코스트코가 트레이더스에 비해 삼천구백 원씩 더 저렴합니다. 하지만 코스트코 회원이 아니시라면 트레이더스에서 구매하셔도 충분히 추천드릴 만한 가격입니다. 일곱 번째는 토마틴 씨에스 single malt 스카치 위스키입니다. 앞서 와일드 터키 레어브리드가 물을 섞지 않은 barrel proof 제품인 것처럼 이 토마틴 씨에스 역시 물을 섞지 않은 cask strength 제품인데요. 역시나 cask strength인 만큼 진한 향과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향과 맛의 캐릭터는 잘 익은 포도 같은 쉐리 캐릭터가 잘 느껴지는데요. 한 가지 단점은 처음 오픈했을 때 향과 맛에서 쿰쿰한 황냄새가 난다는 건데요. 이건 aeration을 충분히 해주면 많이 날아가니까요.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는 잔에 따른 뒤 시간을 충분히 두고 즐기시거나 한번 오픈하셨으면 한참 뒤에 다시 마셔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가격은 트레이더스에서 기존 십일만 사천팔백 원에서 만 천 원 할인된 십만 사천팔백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. 마지막 여덟 번째는 발베니 십사 년 캐리비안 cask single malt 스카치 위스키입니다. 앞서 소개드린 이 발베니 십이 년 더블우드는 쉐리 피니시지만 이 발베니 십사 년 캐리비안 cask는 명칭에서 유추해볼 수 있듯이 럼 cask finish입니다. 그래서 향과 맛에서도 럼의 캐릭터가 잘 나타나는데요. 파인애플이나 망고 같은 열대과일의 향이 굉장히 달콤하게 느껴집니다. 이번에 코스트코와 트레이더스 모두 할인이 들어갔는데요. 코스트코는 십삼만 칠천구백 원에 트레이더스는 천구백 원 더 비싼 십삼만 구천팔백 원에 판매되고 있었습니다. 뭐 이 정도면 그냥 가까운 곳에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네요. 네, 위스키 추천은 여기까지고요. 전체 위스키 가격 정보 알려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엔트리 위스키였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